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코인 바로 이 수이코인인데요. 수이코인 정말 칠백 원대 초반부터 시작해서 팔천 원대까지 무려 엄청난 상승 이끌어 주었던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수이코인 지금 현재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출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형태를 보시게 되면 이십이평선과 그리고 장기 이평선 모두 방향이 어떻죠, 여러분? 우상향 중이죠. 우상향 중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아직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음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켜봐야 될 점은 이렇게까지 상승을 했는데 앞으로 더 올라간다고 얼마나 더 올라가냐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그것을 살펴보기 위해서 현재 채널에서 보여주고 있는 형태를 조금 집중해서 관찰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채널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채널이 채널상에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격이 상승하고 있나요? 아닙니다, 여러분. 채널 안에서 하단과 상단, 중단, 하단, 상단, 중단, 상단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를 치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살펴봐야 될 점은 하단을 치면 그 힘을 이용해서 상단까지 갈 명분이라는 거를 만든다는 거예요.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상단을 치면 다시 하단을 내려오기 위한 준비를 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도 다시 상단을 찍고 하단을 살짝 이탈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하단을 이탈을 한 거를 말아 올리고 중단선 보이시죠? 여기 중단선에서 약한 조정을 받고 바로 또 상단까지 끌어올리는 모습이죠. 자, 이런 식으로 가는 패턴인데 지금 상단선 터치한 횟수가 압도적으로 많은 것에 비해 하단선 터치는 보이시나요, 여러분? 거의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좀 중요하게 봐야 될 캔들이 있습니다. 여기를 조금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 여기 구간이 보이시나요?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오천팔백팔십 원대 구간입니다. 자, 원래 채널 상단을 터치한 다음에 하단을 터치하러 내려와 주었어야 되는데 상당히 이상한 부분, 중단선보다는 미치긴 하나 이 위에서 하단선 위에서 지지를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바로 오천팔백팔십 원 구간입니다. 오천팔백 원대 이 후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지지를 보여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원래 하단선으로 터치를 하고 좀 상황이 안 좋다면 하단선 이탈 후에 이 장기 이평선 삼천 원대 구간을 try 볼 수 있었으나 그게 아니라 굳이 하단선 갈 필요 없이 여기서 지지 받을게 하고 바로 상단선까지 쏘아 올려준 모습이죠. 자, 그러면 이 구간 아주 중요한 지지 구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장이 조금 하락세가 나왔었습니다. 그렇게 하락세가 나왔었을 때도 중단선을 이탈하기는 했으나 여기 보이시는 오천팔백 원 선 이탈하지 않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향후 하락을 나오게 된다면 이런 M자형 하락이 나오게 될 텐데요. 자, 이런 하락이 등장하더라도 여러분, 이 지금 오천팔백팔십 원대 구간 어떤가요? 채널 하단과도 겹쳐 있는 중요한 지지 구간이 되겠죠. 여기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지지를 떠나서 조금 위험한 점이 이 지지를 뚫리는 순간 볼린저 밴드가 분명 이렇게 파동이 넓어지게 될 거란 말이에요. 이 위쪽은 줄어들고 밑에 쪽은 확장이 되면서 자, 이런 식으로 장기 이평선까지 try 해볼 가능성이 있겠으나 아직까지 자, 이 구간 이탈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관점은 무엇이냐면, 자, 그러면 가장 이상적인 그림은 기존에 나왔던 이 오천팔백 원 지지보다 더 높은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지금 말아 올려준 이 부분 있죠? 바로 여기서 상승을 해준다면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 아닐까. 또는 여기서 바로 올려주지 못하더라도 이 구간에서 횡보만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 이 구간에서 횡보만 해주면, 자, 굳이 뭐 지진, 지진이 아니면 뭐 장기 이평선이니 try 해줄 필요 없이 바로 상승에 한번 초점을 둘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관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우리 수이코인 보시게 되면은 가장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점입니다. 자, 여기 구간에서 앞선 고점이 있는 이 매물대 구간에서 강력한 거래량 바탕으로 뚫어 올려주면서 본격적인 상승세 만들어준 모습인데요. 자, 그냥 무지성으로 한 번에 이런 빔으로 올려버린 코인들과 다르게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적절한 지지 구간을 구간마다 포섭을 해주고 온 모습입니다. 자, 무려 세 구간 정도가 있습니다. 큰 틀로 봤을 때 세 구간 정도 이렇게 눌림목을 만들어주면서 왔기 때문에 상당히 내려감에 있어서도 좀 쉽게 빠지는 것이 아니라 좀 거쳐야 될 구간들이 많은 코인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혹시나 그리고 좀 더 큰 그림으로 보게 됐을 때, 아, 그러면 만약에 여기 뚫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거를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자, 이 구간 지지가 뚫리게 되면요, 자, 그림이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 이 장기 이평선이 조금 지지로서 작용을 해주는 이가 가장 중요할 거고요. 자, 여기서 지지를 받는다면 제가 방금 그려드린 그림처럼 자, 파동이 한 차례 더 상승으로 분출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지지받지 못한다면 여러분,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헤드앤숄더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대응이라는 게 정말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어 여기서 지지받으니까 바로 백 퍼센트 풀매수 해가지고 상승에 걸어야겠다. 자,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패턴이라는 게 꼭 이렇게 상승 패턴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 여기서 만들어준 이 고점이 있고 또한 장기 이평선을 이탈을 해서 이렇게 말아 올려줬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자, 혹시나 하락이 나오더라도 여기까지 나왔더라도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해주고 분명히 다시 이 오천팔백 원 구간이 저항이 될 텐데, 자, 이거를 뚫어주냐, 뚫어줘서 이렇게 가냐, 아니면 이런 식으로 헤드앤숄더를 만들어 버리냐가 또 중요한 그림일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 항상 신중하게 보시면서 매매를 정말 잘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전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게 뭐겠어요? 여러분, 이런 차트 보시게 되면은 정말 어지럽고 어떤 자리에서 이렇게 매수를 해서 어떤 자리에서 이렇게 매도를 하고, 또 차트라는 게 일직선으로 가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는 상황 속에서 어 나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이런 정말 환상적인 그림을 꿈꾸고 계시겠지만, 실상 정말 이 부분에서 사서 아직 상승이 남아있긴 하지만 이런 하락들 견뎌야 되는 그런 답답함을 겪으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자, 하지만 여러분, 이런 정보들만 여러분이 받아보실 수 있다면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아, 지금 어떤 구간이 저항이고 어떤 구간이 지지로서 작용을 하고 있구나 라는 빠른 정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 마음 편히 대응하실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수익도 올려보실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 꼭 이런 정보방 입장하셔서 빨리빨리 이런 실시간으로 뿌려지는 정보들 여러분 빨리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 정보방 입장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냐. 자, 여기 하단에 보시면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자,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로 자, 문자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초대 링크 전송 드리기 때문에요. 자, 여러분 빨리빨리 들어오셔서 자, 정말 이런 정보들 받아보셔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여러분 제공되는 이런 정보들 속에는요, 저희가 같이 공부를 해볼 수 있는 이런 차트 기술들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공부도 하시면서 정말 행복한 그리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고요. 자, 오늘 저 영상은 여기까지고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